경찰한테도 부탁했습니다.
경찰한테 부탁을 했다고요?
저기 경찰 있어요. 그 경찰.
뭐라고 부탁했어요?
아, 한국 사람이 한 명 여기 구경하러 오니까 잘 부탁 좀 그래서.
아, 든든해, 든든해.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어색해, 어색해.
<laughs>
자, 나갈까요?
예.
네. 여기 아는 사람이라서 여기. 네. 아는 사람이 또 한국에 갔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진짜요?
네.
와,
여기
그러니까 내가 방글라 말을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는.
예, 맞습니다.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한국말 잘하는 방글라데시 사람은 너무 많아.
잘 알아요. 여기 여기 사람이니까 잘
예, 맞습니다. 너무 많아요.
여기 살아요.
알아요, 여기. 예.
자, 그럼 오늘 좀 가이드 좀 해주세요.
아, 예.
아저씨 따라가야 돼.
예, 예.
아저씨, 같이 가요. 아, Chawkbazar.
쪽바자, 방글라데시.
Chawkbazar. Chawkbazar.
바다에는 가게예요.
우린 Chawkbazar 왔죠, 지금. 여기가 Chawkbazar.
예, 예.
오케이.
또 다른 데서 가가지고 저들도 팔아먹어요.
<laughs>
한쪽에는 안 팔아요. 박스.
대량으로 파는구나.
예, 계란을 팔아요. 네, 네.
도매시장이에요.
예,
도매시장.
예.
여기 다 그런 거예요.
여기서
동대문이네.
예, 동대문 비슷해요.
아, 동대문이네.
예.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 동대문이라고 얘기하면 되겠네.
예, 예.
시장, 예, 맞습니다.
그러네요.
시장.
동대문. 걸어가는 게 훨씬 빨라요, 여기는. <laughs>
다
지수.
예.
제니.
예. <laughs>
우리 BTS는 어디 있어? <laughs> 아, 여기 있다.
이게 밑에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나왔어? <laughs> 이래. I'm fine. <laughs> 여기는 사람을 부를 때 빵 하거든요, 빵.
아, 이거 보세요.
이것도 빵 하고 하와이 하잖아.
돈 바꾸는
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여기
환전하는 예, 환전소.
환전소?
찢어주는 돈 바꿔서 새 돈 받은 거예요.
아, 환전소는 아닌 거죠? 그냥 헌 지폐를 새 지폐로 바꿔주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찢어준 거나
팔아주는 거는
아, 왜 그걸 바꿔줘요?
환지표는 코리아.
돈이 안 되잖아요.
예?
돈이 안 되잖아요.
이름이
새 돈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새 돈.
판사예요.
그러니까 50다카 찢어진 걸 갖고 오면 새 돈 50다카로 바꿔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집다가만 깎아주는 거예요.
40다카 정도 바꾸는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방글라데시의 길거리 푸드잖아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살람 알라이쿰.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뭐예요?
양다리라고 해요, 이거.
양다리.
예. 1,000다카예요. 한 개, 한 마리에.
하나에 1,000다카?
예, 예, 하나에 네.
1,000다카? 1,000다카?
1,000다카
하나에 1,000다카?
네.
10불 정도.
오, 엄청 비싸네?
아, 여기 사람 좀 봐요. 진짜 장난 아니다. 내가 홍해를 뚫고 가네.
Hey, how are you?
I'm fine. আমি ভালো আছি.
질라피라고.
사이질라피. 이거는 그냥 밀가루를 튀긴 건가요?
설탕.
아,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엄청 달더라고요.
네.
아, 인사하는 건가? 막 소리 지르네.
예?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나가기가 힘드네.
예. 전
이 친구는 아까부터 따라다니면서 나를 찍고 있어. <laughs>
잠시만요. 여기
여기 알라딘
특별한 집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특별한 집이에요, 여기.
특별한 집.
오래되는 거 하고
오래되기도 하고 특별한 집. 이렇게 한번 들어가요. 맛있어. 살람 알라이쿰.
Walaikum assalam. How are you?
আমি ভালো আছি.
I'm Bangladesh. Oh?
<laughs>
You know Bangla?
에?
You know Bangla?
Some, some,
অল্প অল্প জানে আর কি।
Yeah.
some, some.
Vegetables roll, vegetables roll, vegetable.
야채롤. 야채롤이에요.
Vegetable.
네,
Is it vegetable?
Vegetables roll.
야채, 야채. 네.
야채로요.
예, 다리.
Chicken leg piece, chicken fry, cheese patties, plain paratha.
이건 치킨. 치킨 fry.
It is chicken barbecue wings.
발로 English. <laughs> 발로 English.
<laughs> Chicken barbecue wings.
3시간이나 남았어요.
우리 아저씨.
아, 여기 화장품이 있어요.
화장품! 화장품!
그,
이 화장품은 내 전문 영역 아니야? <laughs> 화장품은 아니지.
아, 예.
액세서리네. 이건 뭐지? 팔찌인가?
이거 여자들이 추리라고 해요.
여자들. 추리, 추리.
아, 여자들이 손에 입어요.
아, 이게 늘어나는구나.
예, 예. 늘어나요.
팔찌로 쓰는구나.
예.
추리.
이거는,
자, 어디로 갈까요?
이거 선물 드릴게요, 내가.
어? 나 선물 준다고? 그럼 제가 또 사양을 하진 않아요. <laughs>
마음에 드는 거 골라요.
그러니까 이게 다 얼음 거예요?
어? 이거 어릴 거예요. 어릴 거 이쪽에. 저쪽에 있어, 이쪽에. 한번 끼워보세요.
아, 이거는 너무 커요.
커요.
예.
এটাতে টাইট নাই একটু, যেটা লাগবে।
아, 하나씩 낱개를 안 파는구나.
예, 안 팔아요.
한 박스
한 박스 사세요.
하나 사세요.
아니에요. 고마워요. 마음만 받아. 하나면 괜찮은데 한 박스 내가 미안하네. 나의 안전을 엄청 신경 쓰시는구만.
아,
<laughs> 지금 수박철이라서 수박 봐봐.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수박 진짜 맛있던데.
먹고 싶어요? 수박 먹고 싶어요?
아니요, 저는 당신을 존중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괜찮아요.
아유,
우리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따가 같이 먹어요.
이따가는 3시간 더 기다려야죠.
아, no problem. 와, 사람 봐. 와, 파이팅 넘친다. 파이팅 넘쳐. 예!
혹시 비리아니 먹어봤어요?
<laughs> 비리아니 먹어봤죠?
여기 좀 100만 원 먹었어요.
아, 그래요? 이따 우리 비리아니도 먹자. 저 비리아니 좋아해요.
좋아요?
비리아니라고.
하지 비리아니 이따 가봅시다.
예. 뭐 이런 말 부르면 다들 알아요. 아, 비리아니라고.
하지 비리아니. 오케이, 오케이.
한국에 수박 있어요?
초밥이요?
수박이요, 수박.
맞아.
아이, 아세.
원이 말로 안 하네.
아, 진짜?
사한테 봐, 나
아,
엄청 많이 있죠. 아, 또 닦아?
네, 볼게요.
아, 우리 동생이 쏜대.
제가 쓸게요.
아무나 쏘세요. 저 먹을게요. 카팅 카팅. 아니, 트래픽 잼이 너무 심하니까 차에서 제가 물을 안 먹었어요.
아,
액타, 액타. 액타, 액타.
এদিকে
액타, 뒤다. 두 개, 두 개만 알아. 파인애플 이렇게 담았네. 여기다 막 소금 넣어주죠.
예, লবণ আছে না?
누나, 난 소금 안 달래. 나는 plain이 좋아.
아,
কাকিমাটি আছে এখানে।
아, 그럼 손으로 먹어야 되는데요?
손으로? 괜찮아요. 내 입으로 들어가요.
전 진짜요.
아, 저한테
티슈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조금 짜네. <laughs>
근데 পানিটা হাত ধরলি কে
아, 많이, 많이 괜찮아요. 자, 그럼 동생들이 쏘세요.
ওদিকে আছে।
아싸, 득템. 여기 화장실 있죠?
사람은 있어요.
발로.
발로.
맛있어요?
좋네요. 좋네요.
아, 여기 제가
<laughs> 아, 왜 다 쏜다 그러고서는 이렇게 가만히
아,
예.
있어, 돈을 안 내고?
아니요.
아니요, 먹을 때까지 괜찮아요. 뭐 갈 때는
어머. 어?
আইজা কোয়েল পাখি I খাচ্ছি করো
예! 아, 뭐래요?
아, 여기 케밥이라고.
아, 이거 팔라.
코엘차하고 케밥.
আইজা সাইজ দি কাবাব
아, 이거 이름이었어?
예, 이름이.
와, 파이팅, 엄청 파이팅 넘치게 파시네.
I কাবাব দেন নয়।
발로, 발로, good, good.
ভালো, ভালো।
비즈니스를 잘하셔.
이게 다 웅변을 배우셨나봐. 발성도 좋고. 어? I'm fine, I'm fine. How are you? Very angry. 근데 왜 이렇게 만지냐? <laughs> 와, 저거 봐봐. 장난 아니야. 저 카메라.
봤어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카메라가 많은 거예요, 여기?
아, 여기 구경하고 있어요. 그 음식 있잖아요.
아.
음식에 뭐 문제나 뭐 잘못한 거 있는지
오. 아.
확인하고 있어요.
ramadan이니까. 오, 진짜 대박이다. 카메라가 엄청 많아.
Which country from you?
응?
Which country from you?
코리아.
Korea.
아, 여기 찍어보세요.
그냥 와서 막 찍어.
이거 벌금 내야 돼.
벌금 내야 되죠?
만약에 길거리 가서 길거리 이거 팔아니까.
그러니까. 어? <laughs>
ভাইয়া একটু নিয়ে চলে যান ভাইয়া, এখানে আগান।
오, 갑자기. 아니, 갑자기 지금 사람들한테, 에이! 끌려가고 있어, 끌려가고 있어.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나가. 좀 조용한 데 없나? 조용한 데? 어디로 가요? 우리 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자고. 와. 아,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떤 거예요? 이거 모스크요.
이거 모스크인데,
예, 기도실이요.
이거 되게 전통 있는 모스크 같은데. 맞죠?
네.
이름이 뭐예요, 이 모스크?
샤이 모스크요.
샤이 모스크.
Chawkbazar 샤이 모스크.
몇 시에 여기 가서 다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뭐 6시 한 반쯤에.
한번 우리도 갑시다.
누나는 못 들어가요.
아, 난 못 들어가? <laughs> 그럼, 나는 밖에서 있을게. 그대들만 가봐. <laughs> 이거? 그냥 타도 돼요? 에이, bye. No? 안 가? 안 가? 멀어서 안 가는구나. 와, 여긴 진짜 여자가 없어. 다 남자야. 근데 외국인 여자가 막 이렇게 다니니까 얼마나 신기하겠어, 이 사람들은. 근데 나도 우리 동생, 엄마야! 우리 동생들이랑 이렇게 오빠랑 같이 오니까 오는 거지, 혼자는 모르겠네. 와, 이거 봐, 섬. 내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게 이거거든요. 섬. 부딪혀. 아, 우리 동생을 쫓아가기가 너무 힘들어. 사람이 많아서. 어떡해. 같이 가.
아저씨 되게 패셔너블하네. 오. 아, 우리 알람 너무 든든하네.
예.
항상 나의 오른쪽에 있어. <laughs> 왼쪽도 아니야, 오른쪽에 있어.
지켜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나 감동이야.
그리고 가방에서 사람들 물건 뺄 수 있으니까 옆에 있어도 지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 내 가방 때문에 꼭 오른쪽에 있었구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방글라데시인가 한국인가? 다 한국 사람. 무슨 한국말만 해, 우리는.
그래, 사장님이에요, 여기.
그러니까요.
네, 한국에 있었어요.
아. 안녕하세요.
잘했어요.
한국에 얼마나 있다 오셨어요?
7년이요.
7년?
야.
아, 그래요. 사장님이 되신 우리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와, 이렇게 한국어를 하시는 분들끼리, 한국에 갔다 오신 분들끼리 서로 연락을 하면서 지내나 봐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사장님 좀 뒤로 가보세요.
누나도 이쪽으로 앉으면
아니, 아니요. 네 분이서.
네 분이세요.
네 분이서 좀 인사 좀 해주세요.
사람 벌쳐야 돼.
아, 같이 인사요? 둘, 셋. 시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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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가이크버드라고 합니다. 그 사발에도 저 살고 있습니다. 여기 언니랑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재밌어요.
코리아때 아니 7년 7년.
7년 7년. 한 10대나 있어요, 가게. 부자 됐어요, 지금 혹시.
지금 그러면 꽃 사업 하시는 거죠? 꽃가게?
네, 국하게.
지금 중국에서 가져오세요, 물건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람입니다. 저 이라크에서 한국말 공부해서 여기 방글라데시에 와가지고 한국어 시험 보고 85점 받았어요.
<laughs> 85점.
그래서 그리고 제가 한국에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알람 기다리고 있어요. 한국에서 저를 선택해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장님들, 네, 우리 알람씨 너무 성실하시고 한국말도 잘하십니다.
빨리 갈 수 있어요.
선택해주세요! <laughs> 선택해주세요!
예, 선택해 주세요. 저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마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전에도 한국에 있었어요, 이분이.
난 10년 한국에 있어요.
좀 오래, 오래 돼가지고 한국말 좀 어렵습니다.
근데 원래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대면 어색하잖아요.
열심히 됐었어요. 네, 네, 맞아요.
아, 이해합니다.
카메라
어디 가운데로
영상이에요. <laughs> 그럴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색, 뭐, 이거만 끝났어. <laughs> 기도하고 있어.
이제 우리 맛있는 데에서 좀 음식을 삽시다.
네, 한번, 네. 비리야니 하나 사줄게요.
오, 어디 그 맛집에서 먹는 거예요?
네, 맞지?
오케이, 오케이. 인사 좀 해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বলো।
안녕하세요. 사촌 동생 분이신데 옆에 모르는 남자 막 손잡고 내가 안녕하세요 이랬어.
예, 우리
한국말 할 줄 알아요? 한국말.
কেউ তো বুঝে না, বলতেছে সবাই চিল্লাচিল্লি করতেছে যে জন্য ওনার কানে লাগতেছে, যুদ্ধ করতেছে এরকম।
BTS? BTS? 아니야? BTS 팬 아니야? 비리아니 좋아해요? 좋아해요.
알아듣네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해요.
পাঁচটা সমোসা, পাঁচটা আছে তো।
와, 사람 진짜 많아. 이거 봐요. 이게 방글라데시다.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Thank you.
Thank you. ধন্যবাদ, ধন্যবাদ. 사진. 내 폰이 화질, 어? 오케이, 티켓. 아니, 비리야니 샀어요? 비리야니 샀어요?
বাংলা অন্যে, বাংলা অন্যে,
<laughs> 맞아, 방글언니.
চ্যানেলের নাম বাংলা অন্যে, বাংলা অন্যে।
<laughs> 그래서 비리야니 샀어요, 우리?
Bangla sister, Korean ভাষায় বাংলা অন্যে, সাথে বাংলা সিস্টার।
아, 너무 훌륭해. 너무 excellent. 우리 비리야니 샀어요?
এ বিরিয়ানি খাচ্ছ খাচ্ছ 하고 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제
50% discount only for you. 200 taka.
Only for me.
200 taka. Oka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Give it 200 taka.
어?
주스라고요, 주스.
아.
먹는 거요.
먹는 건 나도 알아. 이렇게 가요? 오케이, 오케이. 사람이 많지 않아서.
보여주세요.
우리 여기에서 먹고 갈까요?
예.
바뀌세요. 자, 우리의 방글언니의 토크쇼를 시작합니다.
예.
<laughs> 아, 그분 어디 가셨어요?
갔어요.
헉!
집이
아, 예.
인사도 못하고 갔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인사도 못하고 그냥 갔어.
떨어져가지고.
어떡해. 아, 지금 차가 너무 막혀서 저희가 출발하지 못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프타르, 맞죠?
예.
이프타르 시작되면 이제 도로가 한산해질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그때까지 기다리라고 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도 즐거운 시간이 보냈어요.
<laughs> 맞습니까?
지금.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예.
어땠어요, 진짜?
진짜 재밌어요.
재밌어요?
오늘 전에
저도 오기 전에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지 몰랐어요.
궁금해, 지금. 그쵸? 어, 그러니까.
예. 하나, 두 명 하나씩요.
이게 아까 그 맛집에서 산 비리아니.
예.
그쵸? 그건 뭐, 이거.
질라피라고요.
어, 맞아. 질라, 질라.
예, 질라. 달달한 맛이에요.
달달한 맛.
예. 너무 달달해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 봉지 하나, 그리고 봉지 하나.
어. 과일부터 지금 뭐 튀김류, 비리아니 골고루 다 사왔습니다.
예.
이건 매콤해.
맛있어요.
맵다가 뭐야?
어, 매워요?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지금 매운맛이 필요했거든.
아,
되게 고생해서 왔어.
아니요.
근데 맛있는 것도 못 사주고
이거 맛있는 거잖아요. 맛있는 거 사는 거예요.
음식해서 많이 먹지도 못하고 힘들게 돌아다니고 내 보디가드 역할하고.
아니요.
<laughs>